아, 프로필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김컨택입니다. 오늘은 귀여운 하로를 약탈할 거예요. 레쓰기. 가자, 조쪽 건담. 아, 근데 님들 지금 제 채널 구독자가 이 상태인데 영상만 보지 말고 구독 좀. 흐흐흐흐. 이렇게 펄빵 날려주. 어, 발. 제가 이 조쪽 건담에 파츠를 슬라임 파츠 마냥 존나 때려박아서 애 공격력이 동석이 형이랑 비슷. 아, 아닌가? 아무튼 그렇거든요, 예. 아, 그리고 수익 창출을 하려면 구독자가 천 명이고 예전엔 사천 시간을 꾸역꾸역 채웠어야 했는데 지금은 사천 시간 아니면 쇼츠 조회수 천만. 봐라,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.
뭐야 이 새끼 지금 우리한테 영상 봐달라는 건가? 심지어 구독도?
구독해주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. 후후, 안 그래요?
나빠 이 새끼야. 너가 아무리 떡상할지는 모르겠지만 너는 쇼츠 유튜버잖아. 그리고 항상 너 얼굴을 막 쓰는 영상도 올리고 말이야. 나 때는 말이야 그렇게 하면 바로 그냥 친구한테 뺨 맞고 뒤집.
매드 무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에이씨, 기대를 하면 안 돼요. 어? 어쨌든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 그럼 모사요 나라다.